안녕하세요. 한국어 유니쌤입니다. 오늘은 한국어 문법 무엇이든지 무슨 명사든지 공부하겠습니다. 저는 한국 음식은 무엇이든지 잘 먹어요. 무엇이든지 무슨 명사이든지는 선택의 범위에 제한 없이 아무거나 가능함을 나타냅니다. 주로 상관없음, 허용됨의 의미로 사용됩니다. 무슨 명사든지 결합 정보입니다. 명사에 받침이 있을 때 이든지, 음식, 받침 있습니다. 음식이든지, 명사에 받침 없을 때 든지, 영화 받침 없습니다. 영화든지. 무엇이든지는 다음처럼 사용합니다. 시간을 나타낼 때 언제, 언제든지, 장소를 나타낼 때 어디, 어디든지, 사람을 나타낼 때 누구, 누구든지, 사물이나 물건을 나타낼 때 무엇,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무슨 명사든지 예문입니다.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무엇이든지 내가 하고 싶은 걸 해. 무슨 책이든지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집에 언제든지 오세요. 무엇이든지 무슨 명사이든지 대화 예문입니다. 점심 뭐 먹고 싶어? 난 무엇이든지 괜찮아. 어떤 영화 볼까요? 무슨 영화든지 상관없어요.
무엇이든지, 무슨 명사이든지 indicates that anything is possible without any restrictions on the range of choices and is used to mean whatever is allowed. 무엇이든지, 무슨 명사이든지 예문 확인하겠습니다. 무엇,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무엇, 무엇이든지 내가 하고 싶은 걸 해. 책, 무슨 책이든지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집에 언제, 언제든지 오세요. 다 함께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무엇이든지 내가 하고 싶은 걸 해. 무슨 책이든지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집에 언제든지 오세요. 무엇이든지 무슨 명사이든지 대화 예문 확인하겠습니다. 점심 뭐 먹고 싶어? 난 무엇? 무엇이든지 괜찮아. 어떤 영화 볼까요? 영화. 무슨 영화든지 상관없어요. 함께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점심 뭐 먹고 싶어? 난 무엇이든지 괜찮아. 어떤 영화 볼까요? 무슨 영화든지 상관없어요. 네, 오늘은 무엇이든지 무슨 명사이든지 공부했습니다. 오늘 배운 문법으로 예문을 만들어서 댓글에 올려주세요. 선생님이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